제6장 복음의 은혜만이 세상을 치유한다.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을 단 한 가지도 인정하지 않는 사람과 식탁에 마주 앉아 저녁을 먹는다고 상상해보자. 그녀는 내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고 내가 믿는 것이 나와 주위 사람들에게 해악을 끼친다고 생각한다. 그녀는 내가 퇴행적이고 편협한 골칫거리라고 믿는다. 그녀는 사적으로든 공적으로든 항상 내게 그렇게 말할 뿐 아니라 심지어 지역신문에 나에 대한 논평까지 게재한다. 그녀를 내 집에 몇 번이나 초청했지만 그녀는 여전히 나의 자녀들이 보는 앞에서 그런 말을 되풀이했다. 로사리아 버터필드는 어떤 그리스도인 부부가 그런 놀라운 인내를 발휘해 결국 자기를 믿음으로 인도했다고 말했다. 한때 동성애자였던 버터필드는 자신이 깊이 사랑했던 여성과 함께 살면서 성소수자의 권리를 열렬히 옹호했다. 그녀는 시러큐스 대학에서 최초의 동거관계 정책에 관한 책을 공동으로 저술하기도 했다. 그녀의 목표는 종교적 우파에 대한 직접적인 연구 자료를 모으는 것이었다. 그녀는 종교적 우파가 반지성적일 뿐 아니라 반미국적인 세력이라고 생각했다. 그녀는 그리스도인들이 자유롭게 사는 사람들의 삶을 계속해서 방해하는 이유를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다. 버터필드는 자신의 신념을 뒷받침해줄 단단한 지성적 근거를 갖추고 있었고 켄 목사와 그의 아내인 플로이의 신념이 무지에 근거하고 있다는 것을 기꺼이 밝힐 준비가 되어 있었다. 그러나 그녀는 그들이 그런 인내와 친절로 자기를 대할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 그녀는 켄 목사를 비롯해 그의 아내와 자녀들이 자신에게 베푼 참된 사랑과 친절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말했다. 그것이 그녀가 그들의 집을 계속해서 방문했던 이유다. 그녀는 혼란스러운 심정을 달랠 길이 없었다. 그런 일이 반복되면서 몇 달이 흘렀고 결국 2년이라는 세월이 지났다. 버터필드는 켄 목사 부부와의 관계를 통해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다. 그녀가 표현한 대로 그들의 진심 어린 환대와 친절을 통해 그녀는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발견했다.
반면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을 보고 사람들이 처음 떠올리는 말이 친절과 은혜가 아닌 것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다. 압둘라는 롤리 더럼 지역에 있는 한 대학교에서 일하는 무슬림 성직자다. 내가 압둘라를 좋아하는 여러 가지 이유 중 하나는 그의 솔직함이다. 내가 이따금 그가 동의하지 않는 말을 할 때마다 그는 단지 빙긋이 미소를 짓고 머리를 살래살래 흔들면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라고 말할 뿐이다. 몇 년 전 압둘라와 나는 채플 힐에 있는 노스캐롤라이나 대학교의 종교 토론회에 초대받았다. 토론자 중에서 나의 위치는 소위 복음적인 그리스도인의 대변자였다. 학계에 종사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적인 그리스도인이란 살아있는 네안데르탈인이나 다름없었다. 예측한 대로 700명이나 되는 학생이 무슬림 성직자이자 지역 랍비인 압둘라가 동네의 얼간이요 바보로 통하는 복음주의자를 어떻게 압도하는지 지켜보기 위해 모습을 드러냈다. 토론은 순조롭게 진행되었지만 청중은 뭔가 좀 더 자극적인 이야기가 나오기를 기다리는 듯 했다. 물론 압둘라와 내가 웃으면서 서로에게 동의한 것은 결코 아니었다. 오히려 정반대였다. 우리 둘 다 상대방이 틀렸다고 생각했고 그 점을 보여주려고 노력했다. 그러나 우리는 서로를 좋아했고 존중했다. 그 토론회를 계기로 우리는 수년 동안 친구로 지내면서 여러 차례 함께 식사도 하고 대화도 나누고 가족과 함께 어울렸다. 심지어 그들은 우리 교회에 와서 우리와 함께 성탄절 전야 예배를 드리기까지 했다. 토론회가 끝난 후 또 다른 대학교에서 우리의 토론이 잘 진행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자기들도 토론회를 열고 싶어 했다. 이번에는 압둘라만 초대되었다. 그 이유는 토론회 주최자가 자유주의적인 성향을 띤 사립대학교였기 때문이었다. 그들은 복음주의 기독교를 대변하는 사람을 원하지 않았다. 그래서 자기 학교에서 종교를 가르치는 교수 가운데 한 사람을 또 다른 토론자로 선택했다. 토론회가 끝난 뒤 압둘라에게서 전화가 왔다. 그는 나와 토론회에 관해 대화를 나누고 싶어 했다. 내가 토론회가 어땠느냐고 묻자 그는 별로였습니다 라고 대답했다. 그리고 내가 그 교수보다 더 기독교적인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라고 말했다. 나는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몰랐다. 그리스도인들이 서로를 단죄하는 말은 종종 들어보았지만 무슬림이 그리스도인을 두고 믿음이 없다고 단죄하는 말을 듣는 것은 처음이었다. 나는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라고 물었다.
압둘라는 그는 성경이 거론될 때마다 당혹스러운 듯 보였습니다. 그는 성경이 분명하게 가르치는 것이 그런 의미가 아닌 이유를 설명하는 데 많은 시간을 할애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덧붙였다. 목사님, 내가 볼 때 기독교는 딜레마에 부딪힌 것 같습니다. 한쪽에는 성경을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뉴스에 따르면 그들은 무슬림을 친절하게 대할 마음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다른 한쪽에는 그 교수처럼 성경을 믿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우리를 친절하게 대하지요. 기독교는 이 두 가지 대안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성경을 믿고 불친절하게 행동하거나 성경을 부인하고 사랑을 베풀거나 둘 중 하나인 듯합니다. 대다수 사람은 그 교수처럼 노골적으로 성경을 부인하지는 않겠지만 성경을 믿으려면 관용 없이 증오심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들에게는 내가 목사님에게서 발견한 것이 필요합니다. 목사님은 성경이 가르치는 것을 모두 믿습니다. 목사님은 내가 죽으면 천국에 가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목사님은 나와 내 가족을 사랑하고 진정으로 나의 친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압둘라의 말이 옳다. 그러나 그의 생각은 오늘날 흔히 말하는 정치적 공정성과 거리가 멀다. 요즘에는 평화로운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길은 오직 타협뿐이라는 생각이 만연하다. 각자 자신의 신앙을 덜 주장해야만 그런 대화가 이루어질 수 있고 모두가 똑같은 것을 믿고 있는 것처럼 행동해야 서로 평화롭게 지낼 수 있다는 것이 요즘 사람들의 생각이다. 그러나 압둘라가 지적한 대로 그것은 대화가 아니다. 망상이다. 그렇다면 과연 진리를 굳게 믿으면서 다른 사람을 은혜롭게 대하는 것이 가능할까? 은혜와 진리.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분으로 알려졌다. 그분은 은혜와 진리를 온전하게 소유하셨다. 그것이 그분을 거부할 수도 없고 용납할 수도 없는 존재로 만들었다. 그분은 큰 사랑으로 가르치셨기 때문에 그분의 원수들은 그분을 죽여 없애기 전까지 마음을 놓지 못했다. 예수님께서 큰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에 그분을 못마땅하게 여기면서도 그분을 거부하기 어려워했던 사람들이 많았다. 사람들이 예수님에게서 느낀 것은 로사리아 버터필드가 켄 목사 부부와의 우정을 통해 경험한 것과 같았다. 그것은 거부할 수 없는 친절과 저항하기 어려운 은혜와 일관성 있는 진리였다. 은혜나 진리 가운데 한 가지만 없어도 예수님을 닮을 수 없다. 은혜 없는 진리는 근본주의에 지나지 않고 진리 없는 은혜는 감정주의에 지나지 않는다. 이 둘 간의 간격을 좁히려면 가장 많이 오해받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깊이 살펴봐야 한다.
체계적으로 조사해 본 적은 없지만 오늘날 가장 인기 있는 성경 구절은 마태복음 7장 1절일 것이 틀림없다. 대다수 사람이 그 구절의 일부인 비판하지 말라라는 말을 알고 있다. 일전에 포털 사이트 검색창에 성경은 무엇 무엇을 하지 말라고 가르친다 라는 검색어를 적어 넣은 적이 있다. 그러자 그 사이트에서 자동적으로 가장 인기 있는 5문장을 제시했다. 성경은 걱정하지 말라고 가르친다. 성경은 문신을 하지 말라고 가르친다. 성경은 먹지 말라고 가르친다. 농담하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보다 인기 있는 성경 구절은 성경은 비판하지 말라고 가르친다 였다. 심지어 성경에 대한 상식이 없는 빌 마허조차 그리스도인들을 상대로 이 구절을 인용하여 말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다. 이 짧고 분명한 두 마디 명령은 오늘날의 사회적 분위기와 잘 맞아 떨어지는 것처럼 보인다. 구체적으로 말해 이 명령은 우리 사회의 가장 기본적인 두 가지 전제. 첫째, 종교는 사적인 문제다. 둘째, 도덕은 상대적이다 와 일맥상통하는 듯하다. 사람들이 비판하지 말라는 말을 좋아하는 이유는 당신은 내가 틀렸다고 말할 수 없어 라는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이다. 이 말은 불신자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논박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무기다. 그 말에는 성경과 논쟁을 벌일 셈인가 라는 의미가 담겨 있다. 문제는 이 말을 하신 예수님께서 도덕성에 관한 우리의 견해를 우리 자신에게 적용하는 주요한 사안에서 우리가 전제하는 것에 동의하지 않으신다는 것이다. 그분은 자주 공개적인 비판을 제기하셨다. 그 중에는 상당히 심한 비판이 많았다. 예수님은 어떤 사람들의 일을 악하다고 비판하셨다. 또한 마태복음에서 종교적 열정을 지닌 사람들에게 너희는 틀렸다. 왜냐하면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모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다. 이처럼 예수님은 종교와 도덕성에 관한 우리의 생각을 우리 자신에게 제멋대로 적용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셨다. 비판하지 말라는 예수님의 명령은 어떤 견해나 행동에 대한 평가를 일체 중단해야 한다는 의미가 아니다. 그분은 은혜 없는 비판적인 태도로 단지 다른 사람들을 가혹하게 질타하는 것, 곧 진리만을 말하고 냉정하게 밀쳐내버리는 행위를 삼가라고 명령하셨을 뿐이다. 로사리아 버터필드는 처음에 그런 태도를 기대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틀렸고 그들의 일이 악하다고 비판하셨지만 요한복음 3장 17절은 그분이 세상을 심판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구원하기 위해 오셨다고 말씀한다. 명백한 진리를 말하는 것과 무차별한 비판은 확연하게 다르다. 무차별한 비판은 명백한 진리를 말하는 것과 거리가 멀다.
비판인지 아닌지는 진리를 말하고 난 후의 행동이나 태도를 보면 분명하게 알 수 있다. 무차별한 비판은 명백한 진리를 말하는 것을 넘어 꼴보기 싫으니 썩 꺼져버려 라고 말하는 것과 같다. 그런 식의 비판이 사라지려면 복음의 은혜가 충만한 문화, 예수님처럼 생각하는 문화가 조성되어야 한다. 우리가 복음의 은혜가 아닌 비판의 문화 안에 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징후는 대략 7가지다. 첫째, 우리 자신의 죄보다 다른 사람의 죄에 더 분노하는 것이다. 둘째, 용서를 거부하거나 용서를 해도 잊지 않으려는 것이다. 셋째, 우리에게 동의하지 않는 사람들을 배관시하는 것이다. 넷째, 험담을 일삼는 것이다. 다섯째, 다른 사람의 잘못된 점을 바로잡아 주려고 하지 않는 것이다. 여섯째, 비판받기를 거부하는 것이다. 일곱째, 다른 사람들을 절망적이라고 무시해버리는 것이다. 거리로 쏟아져 나오는 은혜. 복음의 은혜로 형성된 문화는 사람들에게 은혜로 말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것은 예수님의 관대함을 아낌없이 쏟아부어준다. 이 책 곳곳에서 말하는 대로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사회에서 점점 더 관심 밖으로 밀려나고 있다. 이 말이 뉴스 속보처럼 생소한 소식으로 들렸다면 미안하다. 그러나 연구조사에 따르면 요즘 사람들은 복음주의 그리스도인보다 국세청 직원에 대해 말하는 것을 더 편안하게 느낀다고 한다. 이런 사실 때문에 발벗고 나서겠다고 말하는 그리스도인이 많다. 그들은 이제 우리가 진정으로 의로운 사람들이라는 것을 모두에게 보여줄 때가 되었다라고 생각한다. 절박한 시대에는 긴급한 대책이 필요하다. 그렇지 않은가? 공격을 당하고 있는데 정중하고 친절한 태도를 보일 수 있겠는가? 그러나 우리는 문화를 보고 우리의 태도를 결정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봐야 한다. 성경을 보면 그리스도인의 본이 되시는 태도를 발견할 수 있다. 그분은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않으셨다. 예수님은 죄인들과 맞대거리를 함으로써 죄를 정복하지 않으셨다. 죽었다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심으로써 죄를 물리치고 정복하셨다. 그분의 죽으심에는 부활의 능력이 포함되어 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한 원리를 적용하신다. 복음의 은혜를 널리 확대하려면 공개적으로 비난을 받을 수도 있고 패배한 심정을 느끼거나 오해나 버림을 받을 수도 있다. 예수님도 그런 경험을 하셨다. 그러나 십자가의 길은 부활의 능력으로 이어진다. 오늘날에는 이 원리가 그 어느 때보다 더 중요하다. 이 세상은 병들었기 때문에 복음에서 비롯되는 치유의 향기가 필요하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그분의 사역을 통해 구현하신 것과 똑같은 역설을 지향해야 한다. 한마디로 그것은 은혜와 진리다.
이 복음의 공식만이 사람들을 자유롭게 할 수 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를 말해야 한다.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그렇게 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무슨 말을 하든 그분에 대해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다. 교회 안에 있는 복음의 진리는 길거리에 나타나는 복음의 은혜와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 이런 은혜와 진리의 역설을 회복할 수만 있다면 사회가 건설한 높은 성벽이 무너져 내리는 것을 보고 놀라게 될 것이다.